어?
이거지. 가자. <laughs>
<laughs>
얍. 어이, 깜짝이야. 저기요. 안 열려요.
한번 주위를 살펴보자 우리.
<laughs>
진짜 답이 없다 언니 진짜.
조용히 해! 오, 내 기차다. 아마도.
<laughs> 아마도.
<laughs> 아마도일걸.
<laughs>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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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그 기집애가 나를.
진성해요.
테사지에서 루디?
어?
아, 아니야. <laughs>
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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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장르 얘기할래요? <laughs> 물어봐.
자는데?
깨워.
자는 소리인데?
더 깨워, 더 깨워, 더 깨워.
야, 일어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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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전등 좀 꺼라. 안 보인다.
전등 오케이 꺼.
전등 어떻게 꺼? 어, 씨. 아, 전등 필요해졌다.
아니.
<laughs> 뭐야? 오, 행복했던 그 시절은 어디로? <laughs>
<laughs> 전등 필요 없다고 했던 사람 나와.
이제 필요해. <laughs> 사연에서.
The late Elliot Ludwig, an esteemed toy maker and
남자아이의 시신이 발견됐대.
아, 머더드론 5화 같아.
아, 진짜 이 사람이 진짜.
<laughs>
머더드론 계속 꺼낼래?
여보세요.
올리가 맞을까? 맞네.
네? 아!
<laughs>
아니야, 안 놀랐어. 싸가지 없는 것. 왜 이러지? 왜 이러지?
근데 거기가 아니라는 말 아닐까?
아, 아닌가 보구나. 그래, 나갈게. 내가 잘못했다. 아이씨.
그게 아니라잖아.
죄송해요. 죄송하다고요. 제가 죄송하다 했잖아요. <laughs> 아니, 어쩌라는 거야. 여기도 가지 말라고 저기도 가지 말라고. 싸가지 없네.
옆쪽으로 가봐.
아, 여기도 아닌가군요. 죄송하네요. 아, 진짜 죄송해요.
여기.
아!
<laughs>
싸가지 없는 것. 층간소음. 죄송해요. 방금 제가 뭘 본 거.
에헤이, 다시 가보시겠어요? <laughs> 다시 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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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 것 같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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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니, 아니, 아닌 것 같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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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죽으라는 거죠? 저보고 죽으라는 거죠?
일단 가보죠. 일단 가보세요.
아, 죽어서 다시 시작하라는 거죠? 죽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지나가는 거. <laughs> 씨. 정말 정말 성의 없네요.
뭐요? 지나가잖아요.
네? Oh shit!
<laughs>
Oh shit! Shit! 어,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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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
F. 눈 다음, 저기.
오이야.
오, 미친.
팁 소닉 레이스.
아니, 저기요.
<laughs> 아씨.
<laughs>
아니야, 안 놀랐어. 왜 여기가 열리지? 아씨.
<laughs> 야, 근데 우리 이렇게 말하니까 우리 되게 살인자 같아.
아니, 그건 뭘 전적이 마미도 죽여.
넌 허기도 죽였고, 마미도 죽였고, <laughs> 나를 풀어줬지.
이제 아나씨. 어, 배터리다. 왜 못 봤지?
<laughs>
배터리! <laughs> 저기 떡하니 있는데.
뿅 하면?
아, 하고 <laughs> 어. <laughs> 아, 갑툭튀. 아, 죄송. <laughs>
언니 정말 답이 없군요.
Shut up.
그냥 머더드론에서 나올 법한 그런 벤트 같아. <laughs> 머더드론 계속 할래? 색감이 딱 그렇지 않아?
아, 님도 마찬가지네요. 하고 이거 하면은 됐다. 됐다.
눈 떼지 마.
리나메잖아! 리나메잖아! <laughs>
진정하시고요.
혹시 옆문으로 가야 되나요?
잘 모르겠는데요, 저도 근데 이건.
싸가지 없는 거, 저 싸가지 없는 거.
에헤이, 싸가지 없는 놈이.
오줌 얘가 이쪽으로 오게 좀 해야 돼서.
좀 오게 한 다음에 N? 아니, 미안.
N?
N? 어? 어디 있는지 몰라서 더 무서워.
좋았어. 죽어도 뭐 상관없어. 괜찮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진정, 진정. 언니 뒤 봐봐.
제발 해줘. 제발 해줘! 해줘! 미안하네. 아, 저리가.
<laughs> 고수처럼 하시네요, 되게. 좋다.
아이씨. 우지야! 우지야! 어디로 가야 돼?
헉!
아이씨.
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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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! 어!
<laughs> 클릭하는 소리가 너무 잘 들려. 나 무지성으로 달려. 거기 맞아. 어! 어!
야이씨, 싸가지 없는 것.
<laughs> 안전지대!
하하하, 안전지대다. 안전지대야. 어. <laughs> 이거 왠지 부숴야 될 것 같아. 난 알고 있거든.
저거 봐줘요.
네? 오는데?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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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빨리 열어.
뒤 좀 봐줘요.
아이씨!
<laughs> 나 쟤 무서워. 얘 조심해. 아니야! 그니까 아니야! 그니까 좋아!
아, 꼈어.
언니!
여기 아니야! 아, 갈래길 제일 싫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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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거지 같은 것.
우리 다시 독백 들어야 돼?
아, 말 많은 새끼 이거.
<laughs>
근데 별로 안 무섭다 이제.
그러니까 사실 우리 친구 먹었어.
아니네. <laughs> 고마워.
어!
야, 고맙다. 야, 고맙다. 야, 고맙다.
언니 명중률 뭔데?
조용히 해. <laughs>
<laughs> 아.
굴리긴 걸 알고 있어. 아니, 아니야.
거기 맞아! 아니야! 거기 맞나? 아니 거기 아니야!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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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. 아래로 내려가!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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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하나, 둘, 하나, 둘.
다시 손 바꿔! 손 바꿔! 이번 아니야! 여긴 어디야? <laughs>
야야야야야야야야. 우클릭, 우클릭! 오빠! 저기 씨.
쟤는 안 죽었네.
내가 해치웠나? <laughs>
쟤는 안 죽었어. 생각해보니까.
다행이네. 배터리, 배터리, 배터리. 아! 싸가지 없는 거. 심장이 빨리 뛴다. <laughs> 심쿵샷.
심쿵했네. <laughs>
아이씨. 씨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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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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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다다다다. 어디죠 여긴? 나 지금
여기 그 마지막 장소 아님?
뭐라고? 망했네.
여기 그 마지막 장소 아님?
제발 여긴 오지 마라. 아, 여기네.
언니 왔을 텐데?
제발 여기나 여긴 오지 마라. 아, 여기네.
다행이네.
고맙다. 그리고 꺼져라.
<laughs>
제발 부탁이니까 여기나 여긴 오지 마라. 아, 고맙다.
오케이. <laughs> 다시 꺼져!
그리고 꺼져라!
<laughs>
꺼져!
오케이. 잘 뜯었다, 우리. 다시 넣어야 돼. 아니, 미친놈. 아니, 연속 세 번째 이가 돼.
고맙다! 그리고 꺼져! <laughs>
다 줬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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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걸 빼면 안 되지, 그걸 빼면 안 되지, 그걸 빼면 안 되지. 다른 걸 빼야지, 다른 걸 빼야지.
아!
<laughs> 당황한 손이 너무 잘 보여.
아.
아. 잠깐, 잠깐.
아!
어! <laughs>
아이고야. <laughs> 이미 늦었구나.
체념하신 느낌이 너무 잘 들었는데요?
아, 조용히 해요. <laughs>
<laughs> 그렇게 확인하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? 오네요. 어? 어? 으흐!
안녕하세요!
안녕하세요! <laughs> 이제 이 정도면 그냥 인정한 건데.
<laughs> 짜증나.
감사합니다.
꺼져!
<laughs>
왜 없지?
어?
왜?
없을 때도 있는 거야?
얘.
페이크도 아니, 이 새끼들?
아, 이제 있구나.
이젠 있네? <laughs>
꺼지세요. 꺼지세요. 벨트 새끼. <laughs> 아,
또 있네?
닫을게요.
<laughs>
씨, 배터리 넣는 이 중요한 순간에 자꾸 그럴 거야?
계속 아니! <laughs> 아니, 존나 웃겨 진짜. 어?
어? 우와! 맞다.
맞아, 그거를 써야 돼.
불타오르네.
우리 다 오르네.
파이어. 어어.
어? 어. 어, 다쳤어.
모두들 6화?
아니씨.
<laughs> 아, 끝났네요. 이게 2만원 게임이라고요?
네.
거지 같네요. <laughs>